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보험구조대 <laughs> 좀 순서를 바꿔볼게요.
예,
오늘 오늘 이 작가님 소개를 좀 해야 되는데, 어, 요사이 보니까 뭐 교보문고 검색 순위가 팍팍팍팍 올라가는 책을 쓰, 쓰셨던데, 그 처세의 인문학이라고 해갖고 아주 인문학서를 쓰셨는데, 이게 두 번째죠?
예, 예, 예.
예, 그,
예전에는 그 뭐 하마터면 이런 것도 모르고 살 뻔했다는데, 그- 그거는 보험에 관련된 책입니다.
예, 예, 어쨌든 요 우리 처세 인문학에 대한 책 소개를 좀 해주시죠.
예, 줄여서 이제 처세 인문학인데, 원래 책 내용은 그 성장과 성공에 대한 인문학으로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. 제가 사실은 회사 다니면서 뭐 책도 조금 많이 읽었습니다.
예,
그래서 어, 책 읽으면서 뭐 좋은 내용이 있으면 이렇게 메모를 해놨었고, 그 다음에 또 좋은 강연을 들으면은 또 그 감동을 이렇게 적어놨고, 어, 제가 또 책을 쓰면서 또 주변에 성공하신 분들 찾아가가지고 인터뷰하고 뭐 그런 내용을 이렇게 정리한 겁니다. 예, 그 뭐 제가 석상에 앉아가지고 쓴 건 아니고, 제가 뭐 길게는 십오 년 전, 또 뭐 십 년 전, 어, 오랫동안 이렇게 글 써오던 걸 좀 따듬었고, 예, 또 코로나 시대에 또 맞게 좀 고쳐가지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이렇게 냈습니다.
예, 예. 아, 오랫동안 하셨구나. 예. 어, 우리 저 작가님이 또 그 우리 퇴계 선생님 후손이시잖아요, 그죠?
<laughs> 아, 예, 그러긴 하죠. <laughs> 사실 어릴 때 뭐 이렇게 나쁜 거 하면은 어른들이 어, 양반이 그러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
아유.
그래서
근데 처음에 쓰실 때는 첫, 첫 작품, 이게 두 번째잖아요.
예,
이제 첫 작품은 하마터면 이런 것을 모르고 살 뻔했다는 어떤 보험에 관련 실용서를 쓰셨는데, 그거는 이제 회사 다니실 때 이제 주로 하신 거고, 요번에는 이때 갑자기 또 인문학으로 <laughs> 돌아온 그 배경이 뭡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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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어, 책 두 개가 결이 완전히 다른 거긴 해요. 다른 건 한데, 어, 이제 보험 관련된 책은 어, 제가 이제 이십칠 년 동안 보험회사에 근무한 경력을 살려가지고 약 한 이 년 동안 이렇게 쓴 거고, 저 요번에 그 처세의 인문학은 어, 쓴 거는 기간은 뭐 일 년밖에 안 되지만은 그 이전에 뭐 십 년 전, 십오 년 전에 쭉 그 써왔던 걸 이렇게 따듬은 거니까 이 인문학 책이 어, 오래됐고 뭐 제 주, 제 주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아, 그래요? 저는 이 보험이 제 주종목인 줄 알았더니, 저도 예전에 한번 그 보험 관련 책을 한번 써봤는데, 그 되게 어려운데, 요- 이, 이 책은 보니까 되게 쉽게 쓰셨고, 또 제가 알기로는 그 검색도 꽤 많이 돼갖고 꽤 나간 것 같은데,
<laughs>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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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쓰는 사람도 이게 인문학책이 더 재밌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그 독자들도 이걸 더 많이 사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.
제가 일 편은 처음에 쓰신 거는 이렇게 저, 저도 항상 갖고 있거든요.
그래서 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유, 그런데 이제 작가님 요사이 있잖아요.
음,
코로나 시대에 뭐, 언택트 시대, 난택트 시대 이러다 보니까 한 대학교 처음 가서 신입생끼리 얼굴을 몰라요.
예.
같은 과가 모인 적이 없으니까.
그러니까요. 야.
대학원도 좀 그래요.
아,
대학원이나 대학원은 일종의 사교를 하러 온 면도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대학원 학생들도 지금 저 학생들도 휴직을 했고 우리 대학생들도 많이 지금 학교에다가 이제 휴학을 하더라고요.
음, 예, 음,
휴학하고 집에 혼자 있고 또 이러다 보니까 이럴 때 어떤 인간관계나 처세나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이 책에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좀 한번 좀 이 작가님 차원에서 얘기 좀 해주세요.
음, 예. 그 사람들이 뭐 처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하는데 뭐 제가 봤을 땐 처세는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그 역지사지라고 있죠. 어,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라 얘기를 하는데 어, 예수님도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들을 대접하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준 만큼 이렇게 받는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give and take라고 하잖아요. 그죠? 그런데 먼저 줘야 됩니다. 어, 먼저 주는데 이렇게 정답이 있는 것 같고, 그다음에 같이 이렇게 더불어 살다 보면은 이게 뭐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상당히 많아요.
어, 예, 그렇죠.
그렇지만은 뭐 그거 좀 관용, 어, 관용과 배려, 어, 그런 생각만 있으면은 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그거 그런 것도 자꾸 이렇게 게을러 가지고 안 하거나 망각하거나 그다음에 내가 욕심을 이렇게 많이 부리면은 더불어 사는 데서 문제가 생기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뭐 교수님과 같이 생활하는데 교수님이 이렇게 뭐 과자라도 더 먹으려고 하면은 내가 속으로 좀 서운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<laughs> 과자가 이렇게 떡이지.
지껏 챙기지 말고, 그러니까 남, 남을 좀 더 배려해보자는 그게 결국 인간관계라는 얘기잖아요.
아니, 예, 근데 그게 이제 욕심 때문에 이제 깨지고 하는데, 뭐 되게 심플합니다.
예.
그런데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면 끝도 없는 거고, 예.
그 요사이 작가님 잘 되는 직종이 뭔지 아세요?
어떤 거예요?
그 왜 결혼 중매 재혼 이거 연결하는 또 그 이게 왜냐하면 언택트 시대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요 부모들 인맥이 자식 인맥까지 또 내려간대요.
아, 아, 결혼, 예. 아, 아,
애들이 학교를 안 가니까요.
예,
학생들이 공부 학업이 떨어진다는 거지. 음. 잘하는 애는 원래 잘하지만 중간에 있는 애들은 학교 가서 많이 단련되고 선생님한테 혼도 나고 동급생끼리 이것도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가 보니까 애들이 학업 성적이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코로나가 많이 우리 좀 어떤 인간관계에도 좀 적용되지 않을까 하는 생, 생각이 좀 들어갔고요.
예, 음, 음, 예. 근데, 음, 뭐 코로나에 대해서 제 책에 많이 적어놨는데 뭐 코로나는 뭐 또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고요.
예, 예, 예,
어, 그다음에 또 사회는 많이 바뀔 것 같아요.
예,
뭐 그렇지만은 그 아무리 코로나 오고 비대면 해도 이제 사람들 본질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살게 되어 있거든요.
예,
어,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어떤 어, 비대면을 하더라도 어떤 인간적인 관계에 의해 가지고 뭐 이렇게 어떤 일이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.
예, 결국은 인간관계가 문제네요, 그죠?
예, 예,
우리 작가님, 그 요새 뭐 책 잘 나가고 계시죠?
예, 예,
예, 여러 뭐 문화일보에도 나오고 많이 나오시더라고요.
예,
어, 어쨌든 인기 검색어 일 위가 되겠죠.
예.
예, 그러면 우리 작가님 성공이 뭡니까?
예. 저는 그 성공이 야구로 치면은 이 할 타자에서 이렇게 삼 할 타자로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세상에 그 이 할 때 그 야구 선수는 엄청 많습니다. 그러나 그 삼 할 때 선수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그러면 그 삼, 그 삼 할 때 그 타자가 이 할 타자보다 뭐 돈을 조금 받는 게 아니거든요. 뭐 적게는 열 배 더 받고 많게는 백 배 더 받, 더 받습니다.
어, 예.
성공이라는 거는 어떤 그 대중 속에서 자기 브랜드를 가지고 튀어나와야 되는데 할 때 그 타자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삼 할 때 타자가 되면은 어, 본인이 원하는 일을 여유 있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역시 성공의 개념을 정리해 주셨고요.
예.
그리고 그러면 그 성공한 사람들을 좀 인터뷰 좀 했잖아요. 어, 씨젠도 했고 내가 알기로는 신치용 감독도 하셨는데, 자, 그러면 그 사람들의 공통, 성공에 대한 공통점이 뭡니까?
어, 예. <laughs> 예. 어, 그래서 제가 많은 사람들을 뭐 책으로도 읽기도 하고 만나기도 했는데, 어, 그분들이 뭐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. 일단은 그 어떤 성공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확실하더라고요. 뭐 그 성공에 대해서 계속 생각한다라든가, 그 매일 이렇게 목표를 쓴다라든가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어, 어, 그 다음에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실제로 이제 행동을 하는데 이렇게 매일 이렇게 하는 거.
어,
작심삼일이라고 큰맘 먹었다 그러면 잊어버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 행동을 이렇게 매일 하는 거예요.
아. 그러니까 목표를 세우고 매일 그거를 목표를 내 머리에 다시 생각하고 또 그거를 이제 일찍 일어나서 늦게까지 해갖고 자기가 나, 자기대로 단련을 시킨다는 뜻인가요?
예, 생각하고, 예, 예.
그러면 우리 좀 강론으로 들어가서 성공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습니까?
뭐 제가 뭐 여러분들을 만나보니까 그 성공한 사람들은 그 상당히 어려운 시절을 겪었거나 아니면은 뭐 사업해서 크게 망한 적이 있더라고요. 예. 그렇다고 뭐 본인이 일부러 어려운 상황에 들어가거나 뭐 크게 망할 필요는 없으니까 방법이 있다 그러면은 뭐 제가 생각한 거는 아주 작게 뭐 예쁘게 망하거나 아니면은 또 이미 한번 망했다가 성공한 분을 찾아가 가지고 노하우를 배우는 겁니다. 그렇다고 노하우를 배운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갑자기 레벨 일에서 레벨 십으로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레벨 일에서 또 성공해서 단계를 다져서 레벨 이로 가고 레벨, 레벨 이에서 다시 레벨 삼 이런 식으로 그 암벽타기 아시죠?
예, 예, 예.
암벽타기. 그런 것처럼 뭐 지그재그로 해서 올라가야 뭐 제대로 된 뭐 성공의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음, 그러니까 step by step으로 쭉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.
예. <laughs> 물론 뭐 사람들이 대박이라고 그러는데 뭐 대박은 레벨 일에서 레벨 십으로 올라가는 겁니다. 그런데 뭐 그런 대박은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 같아요.
아, 예.
<laughs> 설사 뭐 복권을, 복권에 당첨돼서 올라갔다 하더라도 그런 성공은 금방 그 다시 추락하고 말더라고요.
그 요사이 왜 학생들이 나 청년들이 취직도 안 되지. 그 다음에 또 소상공인 이런 사람들 해갖고 다 망하잖아요.
예, 예,
굉장히 그 미- 진짜 떨어질 대로 떨어져갖고 속된 말로 지하실까지 떨어졌을 때 진짜로 뭐 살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길 이런 좌절했을 때 어떤 거를 좀 작가님은 좀 그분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예, 예. 음, 누구나 이렇게 좌절을 겪게 됩니다. 근데 뭐 이런 코로나 상황이 뭐 계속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언젠가는 이게 좀 상황이 바뀔 겁니다. 그때까지 일단 살아남으셔야 되고 <laughs> 어, 그리고 좀 힘들지만은 뭐 본인이 도저히 안 되면은 뭐 남자한테 도움을 받든가 정말 우울증이 심하면 약이라도 먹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은 이게 어, 좋은 시절이 올 거라고 믿고 이렇게 살아남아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단순히 그 세월만 기다리면 안 되고 스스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겠죠. 그 공부라는 게 뭐 도서관에서 이렇게 책을 읽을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사람을 만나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, 하나 끝나고 또 새로운 그 시대가 올 텐데 거기 시대에 온다 하더라도 본인이 준비된 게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뭐 공부를 해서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우리 예전에 아이엠에프 시절에 한번 경험도 있고 하지 아이엠에프보다는 덜 하겠죠, 그래도요.
예, 예, 예,
그럼 자, 우리 작가님 이제 좀 마무리 차원에서 한 번 더 좀 이 책에 대해서 처세 인문학에 대해서 좀 작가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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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성공이라는 건 뭐 여러 가지 그 사람에 따라 이렇게 차이가 있겠지만은, 저는 성공이라는 거는 이 대중 속에 있다가 어떤 자기 브랜드를 갖고 앞으로 튀어나오는 걸 이렇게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데 뭐 이런, 이런 것들이 어 과연 될까 하는 뭐 의심이 들었지만은, 제가 여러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뭐 공부하고 분석했는데 제가 좀 따라 해봤거든요. 어 그런데 뭐 저보다도 주변 사람들이 내 변화를 더 이렇게 인식을 하고 얘기를 해주고 하더라고요. 저 자신도 이 책을 쓰면서 아, 내가 내가 좀 변할 수 있을까 했는데, 지금 드는 생각은 아, 역시 이렇게 어, 성한 사람들이 가는 길이 있고 길을 따라가면 되구나 하는 어떤 어, 나름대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
자, 우리 작가님은 그 나름대로 대기업에서도 한 이십 년 이상 근무하셨고 또 요사이는 책도 쓰시고 또, 또 책에 이게 강폭의 행진을 해요.
예,
제가 봐서는 보험 실무도, 실무서도 쓰시고 또 인문학도 쓰시고 요사이 또 그 저널에 보면 미술 강평도 하고 계시거든요. 이 폭이 이 왔다 갔다 하는 폭이 굉장히 강폭의 행보를 하시는데 이, 이 처세 인문학도 우리 독자님들이 많이 좀 보시고 어쨌든 저는 우리 검색순위 일 위가 되면은 독자님이랑 우리 뭐 잔치를 한번 하시든가 뭘 한번 해줘야 되죠.
예, <laughs>
어쨌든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좋은 소식 더 기대하고 우리 보험구조 할, 구조대 할 때마다 이 책을 좀 선전을 합시다.
예, 좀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